긴장을 하고 있어서 무슨 말이 안 나요.
밥 먹었어?
돈가스 먹었어요.
아, 진짜? 네. 맛있었겠는데. 돈가스 먹었어요?
제가 어릴 적부터 비염이 있어 어린이 한의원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엄마랑 함께 함소아를 다녔어요. 어느덧 제가 새아이의 엄마가 돼 아이들의 치료를 위해 함소아를 다니고 있어요. 제가 함소아와 함께 컸잖아요. 원장님도 너무 좋으시고 무엇보다 우리 아이들을 믿고 맡길 수 있다는 확신 때문에 함소아를 계속 다니고 있어요.
어, 학생이었던 수연이가 엄마랑 함께 함소아에 왔던 게 엊그제 같은데 어느덧 새 아이의 엄마가 되어 한의원에 오니 저도 참 신기하고 뿌듯합니다. 앞으로도 함소아는 항상 아이들과 함께 하겠습니다.
엄마랑 오던 곳을 제가 엄마가 되어 오니 저도 참 신기하고 그만큼 우리 아이들 건강만큼은 함소아 한의원을 믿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아마 제 아이들이 엄마가 돼도 여전히 함소아를 찾을 것 같아요. 그때까지 함소아가 항상 우리 아이들 곁에 있어줬으면 좋겠어요. 함소아 한의원이 어느덧 이십 주년이라니 진짜 축하해요. 감사 함사.
감사함소아!